식도염은 적게는 백 명 중 여덟 명, 많게는 백 명 중 삼십 명을 고생시킨다고 합니다. 증상 겪어보면 약을 먹지 않고 버티기 힘듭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되도록 식도염약 프로톤 펌프 억제제 피피아이를 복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오래 먹을수록 또 세게 먹을수록 암, 폐렴, 신장병, 치매, 골절이 잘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식도염에 걸렸다면 약을 먹기 전에 다른 방법으로 관리를 해야 하고 정 안 되겠으면 약을 줄이고 끊게 해줄 비책을 마련해야겠죠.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는지를 파악해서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익히 알려진 것 중에 어떤 것이 중요하지 않나 또 알면 좋겠죠. 확률이 높은 것부터 방어책으로 써야 하니까요. 중요한 것은 식도염을 예방해 주는 것과 걸린 다음에 낫게 해주는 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비만이나 당뇨도 마찬가지예요. 식도염에 걸린 후에 증상을 덜어주는 것은 네 가지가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먼저 잘 알려진 예방법들 중 식도염 관리법으로는 효과가 없을 확률이 높은 것부터 알아볼죠. 첫 번째는 음식 종류예요. 일부 환자들은 감귤류, 뭐 매운 음식, 카페인, 뭐 초콜릿, 기름진 음식 등 특정 음식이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유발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음식들을 제한하면 증상이 좋아지느냐? 그건 한계가 있어요. 두 번째, 술과 담배는 식도염을 불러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식도염에 걸린 후에는 담배 끊고 술 적게 마시는 것이 별 도움이 안 돼요. 세 번째, 식도염 예방법 중 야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식도염에 걸린 이후에 야식을 끊어봤자 별 효과가 없어요. 식도로 위산이 올라와서 폐하가 산성으로 변하는 것은 자정 이후에 먹는 사람에게나 뚜렷합니다. 다시 강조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식도염에 걸리기 전에 할 수 있는 예방법을 모두 지키는 거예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려면 정말 힘듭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식도염에 걸린 후에 도움을 주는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체중 관리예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비만이든 정상 체중이든 체중이 조금만 늘어나도 식도염 증상이 나빠진다는 겁니다. 이건 특히 여성에서 두드러져요. 엔이제이엠이라는 대표적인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죠. 미국에서 일만 명의 여성들을 십오 년 동안 조사했는데요. 비만 정도가 심할수록 식도염에 더 시달렸습니다. 정상 체중 범위일지라도 체중이 많이 나가면 삼십팔 퍼센트, 과체중이면 이 점 사 배, 그리고 비만이면 세 배 식도염에 더 잘 걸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했던 사실, 정상 체중이었지만 과체중 이상으로 비만도가 올라가면 식도염에 얼마나 많이 걸렸게요? 세 배입니다. 세 배.
늘어난 체중을 빼고 허리둘레를 줄이면 위산 역류 현상이 줄어들어요. 이건 기계적인 기전에 해당하는데요. 이 엔이제이엠 연구에서 저자들은 이렇게 밝혔어요. 식이 요인은 별로 영향이 없었다. 그러면 기계적 요인 또는 호르몬적 요인 중 하나가 더 큰 원인인데, 비만도 외에 허리, 엉덩이 비율을 같이 보았을 때 비만도, 즉 비엠아이가 더 중요했다. 즉 식도염은 지방이 어디에 분포하느냐 보다 지방이 몸에 얼마나 많으냐, 그 전체 지방량이 더 중요했다. 즉 비만과 관련된 호르몬적 요인이 기계적 요인보다 식도염에 더 중요하게 작용한 것이다. 체중 조절 이외에 중요한 나머지 세 가지는 모두 밤에 꼭 가져야 할 습관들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증상은 밤에 더 흔하기 때문이죠. 첫 번째, 머리를 높게 하는 거예요. 높은 베개를 쓰든 받침대를 사용하든 간에 최고 삼십 센티미터까지 머리를 높이시면 머리를 평평하게 해서 자는 것에 비해 위산 배출 빨라지고 역류 증상이 줄어들어요. 두 번째, 왼쪽으로 누워서 자는 겁니다. 우측으로 자면 위산이 거꾸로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는 식도 하부 괄약근이 힘을 잃기 쉬워요. 그 이유는 오른쪽으로 누웠을 때 식도와 위 접합 부위가 위산이 고인 부위보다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숙면, 푹 자는 거예요. 침실 조명 끄고 커튼을 쳐서 완전히 어둡게 하고 그 외 정상적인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잠이 소화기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정리해 봅시다. 이미 식도염에 걸린 이후에는 먹는 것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는 역부족이다. 식도염에 걸린 이후의 관리법 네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비만일 때는 물론이고 정상 체중이라도 체중이 더 늘어나지 않게 해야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나머지 세 가지는 다 수면과 연관이 있어요. 머리를 높이 해서 자고 왼쪽으로 몸을 돌려 자보고 충분히 주무십시오. 그럼 가슴이 타는 통증에서 멀어질 수 있을 겁니다. 살루스.